제우스 선수가 티원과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전세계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힌 가운데 제우스 선수의 계약 협상 과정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양측의 입장에 있어서는 완전히 다른 입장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우스 에이전트 측은 애초에 추가 협상이 아닌 시장평가를 받아보겠다는 입장을 지속적으로 전달했으며 스토브리그가 시작되면서 좋은 조건의 오퍼가 들어왔고 티원의 마지막 제안을 받는 시간을 오후 세 시로 정하고 세 시 사십 분까지 기다렸지만 계약 기간에 대한 견해 차이가 심했다고 말했습니다. 티원 측은 일방적인 마지노선 시간을 통보받았음에도 추가 협상을 위해 인천으로 가면서 끝까지 유선으로 요청하였지만 에이전트 측으로부터 거절 의사를 통보받았다는 것인데요. 해당 소식이 전해지자 커뮤니티 반응은 처음 계약 종료 소식이 나왔을 때의 충격과 당혹스러움과는 다른 분위기로 흘러가는 중입니다. 애초에 안웅기 씨이오가 제오페구케 유지를 위해서 사치세를 감당해서라도 재계약을 모두 성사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지만 정작 성골 유스 출신의 롤드컵 우승에 큰 기여를 하고 세체탑으로 평가받는 제우스에게 계약기간 이 년을 주지 못해서 이런 파국이 나왔다는 사실이 아쉽다는 반응인데요. 또한 제우스 입장에서는 작년에도 엘피엘의 거액 오퍼를 거절하고 티원에 남았던 만큼 이번에는 만족스러운 금액의 다년 계약을 원했지만 소폭 상승해 삼 년 플러스 일 년이라는 계약 조건에 실망을 했을 수 있으며 결국 서로 원하는 바가 달라서 계약이 틀어진 것이기에 누구를 원망할 수 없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반면 티원 입장도 이해가 가는 게 내년에 페이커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샐러리캡 규정 때문에 아무리 티원이라도 사치세를 감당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선뜻 제우스에게 고액 연봉의 이 년 재계약은 제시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티원이 제우스 조건을 받았을 경우 내년에 페이커나 구마유시를 잡을 수 없을 것이기에 다년 고액 연봉은 불가했고 제우스는 고액 다년의 계약을 원했기에 완전한 서로 간의 입장 차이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제오페구케 스쿼드를 유지한다는 게 애초에 무리였고 모든 멤버들이 너무 거대해지면서 지금의 샐러리캡 시스템에서는 제오페구케를 한 팀에 담을 수가 없었기에 올해가 아니었어도 결국 내년에는 무조건 헤어질 운명이었으며 오너 구마유시 케리아와 재계약을 성사시킨 것도 다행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현재 제우스 측 에이전트는 커뮤니티에서 퍼지고 있는 이야기가 사실과는 다르기에 상황 확인 후 입장문을 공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티원은 조마시 씨이오가 직접 커뮤니티를 통해 질문을 받은 이후 답변하는 에이엠에이를 진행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웅기 씨이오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못 미친 것 같다며 제우스 선수와 재계약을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지난 삼 년간 함께하면서 멋진 선수라는 걸 느꼈기에 제우스 선수를 응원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제우스 선수의 계약 종료 소식을 지켜본 앰비션은 티원에 있는 게 짱이라고 생각하기에 좀 아쉽다며 팀이 별로면 나가는 게 맞고 세상은 넓지만 아무리 세상이 넓어도 남아야 하는 한 군데가 있는데 그게 바로 티원이라며 티원이면 무조건 남는 게 맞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뱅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며 나중에 말해야겠다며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디플러스 기아는 탑라이너 시우 전시우 선수를 콜업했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시우 선수는 팀에서 좋은 기회를 주셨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팬들이 옛날에 너구리 선수와 칸 선수를 다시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그 기억이 돌아올 수 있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에서 수많은 우승을 차지했던 베릴 선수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베릴 선수는 선수 생활도 많이 안 남았고 단장님이랑 미팅을 했는데 같이 하고 싶다고 하시길래 고민 끝에 오게 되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국방의 의무 때문에 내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마지막이니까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케이티롤스터는 서포터 웨이 한길 선수를 콜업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웨이 선수는 케이티에서 사, 오 년 정도 연습생과 이군을 하면서 달려왔는데 엄청 좋은 기회를 받아서 기쁘고 신입의 장점이 과감함이라고 생각하기에 강점을 잘 살려서 일 점 오 인분 정도를 하며 팀원을 이끌고 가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